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안내드리고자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모니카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신다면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을 보다 더 빠르게 시청이 가능하시니까요. 구독과 알람, 좋아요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모니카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세상 어디에서도 가장 저렴하게 해당 차량은 모니카 유튜브에서 구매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해당 차량은 메르세데스 벤츠 자동차사의 S클래스입니다. S클래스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좋은 차입니다. 성공의 상징이기도 하고요. 자세한 설명 거두절미하고 바로 스펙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자동차 S클래스 S 삼오공 D four matic 등급 차량입니다. 십오 년 시월에 최초 출고된 이 차량은요, 현재 십칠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다소 키로수가 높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S클래스 자체의 고급성과 성능 보증 보험, 이러한 부분들을 적극 활용하시게 되면 해당 차량은 구매하시고 난 후에 말썽 피울 일은 없을 거라 생각이 들 것 같아요. S클래스보다 더 가성비로 구매할 수 있는 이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차량의 추천 요소는요, S클래스 자체의 네임밸류와 키로수와 연식 대비 굉장히 깔끔한 전차주분의 관리로 좋은 상태의 차량이기도 합니다. 그럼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안내해 드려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S클래스 외부 먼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S클래스 외부는 역시나 역대급 디자인입니다. 고급스러움의 대명사이기도 하죠. 딱 봐도 고급차 이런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보넷과 라이트, 범퍼 부분, 그레이 부분을 살펴보게 되더라도요, 굉장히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거듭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라인을 살펴보기 위해서 측면부를 보게 되더라도 선텐과 유리창, 사이드미러 이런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 너무나 좋은 상품화 작업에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흠잡을 게 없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너무 좋은 상품화 작업을 거친 차량이기도 하죠. 후면부를 이어서 보게 되면요, 후면부도 깔끔합니다. 대로등, 후미등, 레터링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자랑하고 있고요. 깔끔한 후면부라는 것을 안내해 드릴 수 있겠네요. 이어서 휠과 타이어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휠, 휠도 마찬가지로 휠 기스 또한 하나도 없으며 타이어 또한 굉장히 좋은 타이어 트레드 갖고 있기 때문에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은 충분히 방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S클래스 차량 내부 보여드리기 전에 시트부터 먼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검정색 시트가 잘 가미가 된 차량이고요. 연식과 키로수 대비 보다 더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열과 이 열 시트 상태 매우 양호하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본격적인 내부 보여드리면서 핸들부터 먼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S클래스 전용 핸들이란 것을 한눈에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나 좋은 상태에 자랑하고 있기도 합니다. 각종 트립에 대한 버튼들 이런 부분도 너무 좋은 모습이고요. 계기판을 보게 되면 full 엘시디 계기판을 확인할 수 있으시며 실키로수도 동시에 확인할 수 있으시겠죠. 옆으로 이어지면서 center fascia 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넓직한 디스플레이 창이며 해당 차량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옵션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관점을 조금 더 내려가게 되면 송풍구 부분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아날로그 시계나 각종 트립에 대한 내비게이션에 대한 이런 버튼들도 매우 좋은 모습이기도 합니다. 기어봉 쪽 터널 쪽을 보게 되면 컵홀더 부분도 매우 좋은 모습을 자랑하고 있고요. 제어장치 컨트롤 부분도 매우 좋은 모습이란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시겠죠. 해당 차량은 당연히 메모리 시트와 부머 스피커 사운드가 장착이 된 S클래스이며 각종 드라이빙 어시스트 버튼들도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선루프와 해당 S클래스 차량 내부 분위기 보여드리면서 나가서 정리시켜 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메르세데스 벤츠 자동차 S클래스 차량이었습니다. 역시 S클래스답게 고급스러움의 대명사이기도 합니다. 외부는 물론이고요, 내부까지도 고급스러움이 아주 장착이 잘 된 차량이기도 해요. 보다 더 가성비로 S클래스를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해당 차량 다시 한번 스펙도 정리시켜 드릴게요. 벤츠 자동차 S클래스 에스 삼오공 D 포매틱 등급 차량입니다. 십오 년 시월에 최초 출고되었고요. 현재 십칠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성비로서 S클래스 보고 계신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해당 차량, 해당 차량의 가격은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가능한 가격이기도 합니다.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해당 차량이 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 해당 S클래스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영상 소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